이제 공무원분들이 어디를 많이 가고 싶어요?
늘 주목받는 부서는 있습니다. 네.
계장님 이제 봤을 때 내가 가고 싶은 부서가 있으면 어필을 하는 게 나을까요?
아, 저는 반드시 어필을.
삼 편은 그 공무원 부서나 조직에 관련된 얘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네네.
굉장히 좀 전문 분야시잖아요.
아, 네네네.
네, <laughs> 좋아하시잖아요.
삼십 년.
<laughs> 삼 년. 사실 이제 그 공무원 수험생들이 좀 많이 보니까 좀 임용되면 보통 어디를 가는지 어떤, 어떤 데서 어떻게 일을 하는지가 좀 궁금하실 거란 말이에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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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거에 대해서 이제 간략하게 주민센터, 구청, 시청, 도청 이런 거에 대해서 먼저 간략하게 좀 설명 좀 해주시겠어요?
아, 네, 네. 아, 네네네. 일단은 구급 들어오면은 동사무소, 저 때는 동사, 거의 다 동사무소에 배치가 됐습니다. 동사무소에서는 뭐 여러분들이 <laughs> 아시다시피 등초본, 대민, 주민 활동, 뭐 그런 그 자생단체 관리, 그 다음에 그 동네에 일어나는 자지불이한 모든 일 종합 행정을 하는 거고요. 어, 동보다는 면이 더 좀 산업계가 있기 때문에 건설 산업 분야가 있기 때문에 더 좀 종합적이죠. 그 다음에 이제 시청 같은 경우는 뭐 교통, 복지, 모든 그 시에서 일어나는 행정의 종합체, 그 다음에 도 단위는 각 시군의 업무 총괄, 그러니까 중앙행정부처의 중간 역할을 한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그렇지만 이제 뭐 자세히 들어가시면은 시도지사 권한의 그 뭐 허가사항이 따로 있고, 그 다음에 시장 군수 권한의 그런 허가사항이 또 따로 있고 이렇습니다.
어, 계장님 처음 들어오셨을 때 행정복지센터로,
네. 아, 네. 동사무소.
그러면 부서는 어디에 어디 가보셨어요?
천구백구십 년대는 이제 동사무소 많이 근무했었고요. 그 이후에는 뭐 회계부서, 뭐, 네네.
회계부서.
그 다음에 뭐 사업부서, 네. 지원부서, 뭐 두루두루 경험했습니다.
이제 공무원분들이 어디를 많이 가고 싶어 하세요? 이게 사람마다 좀 다르긴 하죠.
아, 그죠, 그죠. 근데 처음 들어오시는 분은 뭐 어디 부서가 좋은지 뭐 그런 걸 전혀 모르잖아요.
모르죠.
근데 이제 있다 보면은, 예, 있다 보면은 뭐 총무과 근무하고 싶고, 기획예산과 근무하고 싶고, 아무래도 좀 지원부서를 선호하는 것 같습니다.
어, 있다 보면은 어, 네. 정확하게 이제 총무과나 기획예산과 뭐 인사과라든지 이렇게 우리가 아는 이제 주요 요, 요 부서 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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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 데는 어떤 일을 하는데 보통 거기를 가, 많이 가고 싶어 하는 거예요?
아무래도 이제 민원인, 그 공무원 민원인을 상대하잖아요. 민원인이 공무원이냐, 민원인이 민원인이냐, 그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음. 네.
그거에 따라서 그 스트레스도 좀 차이 나고, 물론 뭐 총무기획부서의 일이 뭐 그 민원을 기준으로 봤을 때는 좀, 어, 좀 덜 머리, 예, 예, 그렇지만 이거는 또 그 업무 연찬도 많이 해야 되고 공무원 어떤 그 핵심이 돼서 이 조직을 끌어나가야 되는 거기 때문에 또 그 나름대로의 또 고충은 있는 것 같습니다.
깔끔하다? 많이 알아야 되고.
예, 그렇죠.
네.
그렇지만 이제 같은 공무원이 <laughs> 봤을 때 좀 뽀대가, 예.
있어 보이죠. 왜냐하면 또 행사 같은 것도 하면은 하- 티가 확 나니까 일을 한다라는 느낌이.
아, 그렇죠. 예, 아, 그렇죠. 사실 백날 일해봐야 내가 무슨 일을 하고 있는지 아무도 몰라. 그럼 행사 한번 잘해. 아, 빛나.
이거 자기 피알이랑 비슷한 거래요. 아까 말씀하신.
아, 네? 그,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내, 내가 내가 뭘 하는지를 이제 보여주는 거예요. 계속. 그럼 반대로 좀 가기 싫어하는 부서는 요건 좀 예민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 공무원들이 봤을 때 민원인들한테 욕 많이 먹는 부서가 좀 힘들지 않나 싶습니다.
예.
뭐 교통, 예, 복지, 예, 청소, 건축 민원 뭐 사실 세지 않습니까?
교통 쪽, 아, 그쵸. 예. 그러니까 민원인이랑 좀 안 좋은 소리를 해야 되는 부서가 조금, 예.
예. 아, 그렇죠. 예. 사실은 뭐 민원이 생각했을 때는 뭐 허가권자의 권한이 막강하다 그러지만 요즘 민원인들 엄청 똑똑합니다.
예.
인터넷에서 다 찾아보고 와요. 공무원보다 더 많이 알고 있어요.
어, 유튜브 같은 것도 보고 오시고 하시더라고요.
어, 그럼요. 어, 그리고 심지어 시, 시군구에서 안 된다 그러면 그 자리에서 중앙부처에 전화 막 해요.
감사실이나 이런 데서는.
어, 그렇죠. 그러다 보면은 사실 공무원들이 각, 갖게 되는 그 업무 스트레스하고 그 위, 위축감, 그 다음에 위협적인 거, 어, 그런 거에서 많이 좀 힘들어 하시는 것 같습니다.
어. 어. 아. 여기 이제 좀 편한 부서?
예,
몸도 편하고 정신도 편한 부서?
예.
이런 데가 있을까요? 어, 아무래도 행정복지센터? 이런 데가 조금.
아, 근데 요즘 사실 일반인들이 사실 등본만 띄워주고 논다 생각하지만 동사무소에서 정말로 많은 일을 하고 있거든요.
네.
왜냐면은 하다못해 이제 쓰레기 적치장 같은 경우도 서로 내 집 앞 마당 안 된다.
네.
내 집 담벼락 앞 안 된다.
아.
막 동네 사람들 막 와가지고서는 항의하고 이러면 나가가지고 중재해야 돼요.
Not in my front yard.
그렇죠. 예, 님비 현상이라고. 많이 똑똑해졌다.
<laughs>
영어 공부하세요, 요즘?
아, 예, 하고 있어요. 준비했어요.
예.
그러니까 사실 이제 보이, 보이는 업무가 전부가 아니니까 보이지 않는 것도.
그렇죠. 보이는 게 다는 아니거든요.
예.
거기다가 사실 통장님들 비율도 맞춰줘야 되고 많은 일이 있어요.
음, 통장님이죠.
예. 근데 사실 제가 동사무소 근무할 때 이제 비가 막 내리면은 나가가지고 이제 재해위험지구 나가가지고 사실 점검도 해야 되거든요.
예.
그러다 보면은 이제 그 막 역류돼가지고 요즘은 사람들이 막 담배꽁초 막 버리잖아요.
어.
이런 하수구 구멍 같은데 그러면 이게 막혀 있잖아요.
어.
그러면은 이거 들어가지고 이런 것도 다 파줘야 되거든요. 그래야지 이제 물이 하수구로 투입되고 그런 거 사실 동사무소 직원이 다 나가서 해야 되거든요.
어.
왜냐면은 당장 주민들이 전화해요.
그쵸.
네. 그러면은 시의 어떤 그 생활민원부서에 전화하기 전에 나가가지고 현장 점검 해줘야 되고, 그럼 눈에 보이는데 어떻게 안 해요.
응.
예, 그럼 사실 그런 일도 많이 하고 있는데, 사람, 그러니까 대개 사람들은 그냥 등본만 띈다 이렇게 생각하고 오고, 어, 그 다음에 또 하나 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뭐 이렇게 국가직에서 지방직 이제 인사 교류해갖고 오시는 분들도 다 지방직에 대한 좀 환상을 갖고 오시더라고요.
음. 어. 어. 아, 칼퇴하고 칼 출근하고 아무것도 안 하고.
아, 맞아요. 예. 그 일부만 보고 그게 다는 아니거든요.
예. 그쵸.
예. 그래서 막상 동사무소에 딱 오고 나서 아, 이런 허드렛 일도 하냐.
어.
어, 이렇게 좀 현실, 어, 현타 오시는 분이 많이 계시더라고요.
근데 맞아요. 진짜 비상근무 같은 것도 엄청 많잖아요.
예. 어, 맞아요.
사실 잘 모르세요, 이거를.
그래 말이에요.
비 오거나 눈 오거나 할 때 항상 거기 현장 방문하고 우리는 지키고 있고 하잖아요.
예, 예. 예, 그렇죠. 그럼 통장님들이 뭐 양수기 어쩌고 저쩌고 그럼 뭐 마대자루 갖고 나오고 비닐이 들고 나가고.
예. 그러니까, 그러니까 진짜 이게 사실 보이는 업무가 전부가 아닌데 왜 민원인분들이 왜 그렇게 생각을 하시냐면 본인들이 이제 등본만 떼러 가시니까 그럴 수 있다는.
아, 네. 아, 그렇죠. 그러니까 공무원들이 편하다 생각하는데 사실 그게 다가 아니다. 그래서 지금 공무원 준비하시는 분들 사실 그런 것 좀 알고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막, 예.
세상 안 먹은 욕 다 먹게 되어 있습니다.
민원을 보는 게 쉽진 않아요. 예.
예. 아, 사실 우리 깡씨도 그런, 깡씨도 그런 경험 있지 않았어요?
어. <laughs> 확실히. 많죠. 예. 사실 뭐 이렇게 말씀을 이렇게 제가 질문 드렸지만 <laughs> 어.
그죠? 예. 우리 부- 우리 부모님한테도 못 먹은 욕을 진짜.
그러니까 사실 이제 그 공무원 수험생분들이나 이런 분들이 환상으로 공부하시긴 하지만 막상 오면 여기도 고-, 다 일하는 데고, 예, 막 다 부딪혀야 되고 하거든요.
예. 아, 그러죠. 예. 아, 그렇죠. 예. 어, 막 칼퇴한다 생각하시고 뭐 편할 거다 생각하지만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사실 쉽진 않아요. 예.
그리고 공부 계속 해야 됩니다.
맞아요. 아, 맞아요. 공부 더 많이 해야 돼요.
어.
그 제가 이제 들어와서 생각을 한 게 내가 이렇게 공부했으면 서울대학교 갔겠다 이런 생각을 했었어요.
아, 그러니까. 왜냐면 업무 연차해야 되거든요.
예.
민원인이 더 많이 알고 와요.
맞아요, 맞아요.
어, 나보다 모르냐고. 왜 이렇게 앉아있냐고.
<laughs> 약간, 약간 격양되신 것 같은데 그 얘기 조금 예, 이제 나중에 하고 그러면 이제 우리 조직에 대한 얘기를 조금 더 해볼게요.
뭐하러 앉아있냐고. 아, 아, 죄송합니다. 아, 네, 죄송합니다. 아, 네.
그 보통 이제 주민센터 있다가 뭐 시청 있다가 부서 있다가 이렇게 옮겨 다니잖아요, 저희가.
아, 네네.
보통은 저희가 이 년에 한 번씩 돌긴 하는데 자, 본인이 원하는 데도 갈 수 있을까요?
아, 음.
내가 이제 나 한번 저기 가서 일해보고 싶어.
아, 아, 근데 그런 거는 좀 위 상사한테 좀 본인의 그런 거를 얘기를 해야지만 사실 알아봐 주거든요. 그 지금 조직에 뭐 천오백 명 정도가 있는데 인사 파트에서 어떻게 그 개개인이 가고 싶은 거를 다 알고 있다는 거는 좀 넌센스입니다. 그러면은 자기가 모시고 있는 상사한테나 이렇게 그런 얘기를 좀 해야 되겠죠. 근데 일을 열심히 하면서 해야지. <laughs> 예.
아.
열심히 안 하면서 저기 가고 싶다면 보내주겠니? 너라면?
<laughs> 네. 그러니까 인사부서도 사실 나, 나, 그러니까 개개인의 사람들까지 다 모르니까 좀 과장님이 이제 대신 이제 조금 어필해 줄 수 있는데.
그렇죠. 어, 어, 해준다던가 아니면은 나랑 같이 근무했던 분이 내가 가고 싶은 부서에 가.
예. 어. 어, 예.
그러면은 이제 그분을 통해서 좀 나를 어필을 한다거나 뭐 이래야 되겠죠.
아. 그럼 어, 어떻게 생각하세요?
뭔가 어필을 해야 되겠죠. 예.
계장님 이제 봤을 때 내가 가고 싶은 부서가 있으면 내가 직 이제 어필을 하는 게 나을까요?
네. 아, 저는 반드시 어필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아니면은 네. 아, 반드시.
예. 그렇지만 거기 가서 또 내가 뭔가, 어, 내가 가고 싶다고 했던 만큼 책임을 져야 된다고 생각해요.
음.
가는 데서 끝나는 게 아니라.
그쵸. 일을 또 거기서 또 잘해야 되니까.
어, 그렇죠. 그렇죠. 아, 가고 싶다 그래서 일 안 해봐요. 아, 왜 왔어?
어. 그러면 이제 그 보통 이제 저희는 이제 사장님이라고 부르잖아요. 그러니까 사장님이 좀 바뀌시면 조직도 좀 많이 바뀌는데 뭐 그런 거에 대한 얘기를 좀 한번 좀 해주시겠어요?
아, 네. 예. 네네. 아. 사실 우리 사장님이 바뀌시면 사장님이 추구하시는 어떤 그 철학이 있잖아요. 그거에 따라, 따라서 요직 부서가 많이 바뀌는 것 같습니다.
네.
만약에 뭐, 뭐 사장님이 관광, 뭐 관광 도시로 태어나 있다.
어, 네.
그러면 이제 관광 분야가 이제 핵심이 되는 거죠.
음, 네.
그런데 뭐 대중교통을 바꾸겠다.
네.
그러면은 그때는 이제 대중교통, 경제를 살리겠다. 그때는 이제 경제 부서가. 그렇지만 이런 거를 다 제외하고라도 늘 주목받는 부서는 있습니다.
어디 있을까요?
총무기획부서겠죠.
아, 총무기획은 이제 늘 그죠?
예. 그거는 늘, 늘 핵심에 있습니다.
어.
예. 우리 조직이 이렇다는 얘기는 아닙니다.
<laughs> 그걸 계속 강조하시네요. 앞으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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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laughs> 그러면 이제 뭐 조직이나 저희가 인사나 다 알아봤는데 요번에 이제 조직 얘기하시면서 뭐 마지막으로 이제 공무원을 꿈꾸는 분들이나 아니면 공무원에서 일하시는 분들에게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음, 네. 네. 아. 사실 뭐 제가 말씀드릴 때는 어 뭐 꽃보직이라는 게 그 총무나 뭐 기획 파트라고 말씀드렸지만 사실 조직은 어디 한 부서 중요하지 않은 부서가 없습니다. 그리고 업무를 맡으면서 좀 책임감 있게 하면은 이 조직이 다 같이 굴러가게 되어 있으니까요. 어 내가 맡는 부서가 비록 남이 안 알아주더라도 열심히 하다 보면은 네, 그 거기서 최고가 되시면 됩니다. 그럼 최고입니다. 네.
<laughs> 네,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아, 네, 고맙습니다.